어, Runtime을 설치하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여기 있는 사이트로 들어가시고 이 사이트 밑에 있는 그 텍스트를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들어가신 후에 어떻게 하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들어가시면은 일단 영어로 보시기, 보시기 힘드신 분은 한글을 하셔야 되겠죠. 그 한글을 보기 위해서 잠깐 찾아보겠습니다. 이 화면에서 크롬을 쓰시는 분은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하단 메뉴가 뜨는데요. 거기서 보면은 그 Translate 한국어를 선택을 해줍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내용이 한국어로 바뀌죠. 자, 내려가 보면 저 어떤, 어떤 언어가 필요하십니까 해서 그 영어로 하셔도 되고 그 한국어가 필요하신 분은 한국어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찾아보세요. 이게 번역을 하다 보니까 한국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국어인데 영어로 잠깐 선택하시고 그리고 삼십이 비트 다운로드 하시고 이때 어, 저는 오피스 setup이 있기 때문에 이제 오피스 사란 어, 이름으로 나오는데 처음 하시는 분은 오피스 setup으로 그냥 나올 겁니다. 이것을 그냥 그대로 실행, 어, 그대로 그 save를 시켜 주시고요. save를 하시고 저는 이름을 좀 바꿔주겠습니다. 이름을 그러면 이렇게 저장이 이렇게 save가 되죠. 여기에서 이제 그러면 눌러서 이걸 한번 눌러보면은 오픈이라는 게 있거든요. 오픈을 눌러주시면은 여기 잘 안 되네요. 녹화하지 않으면 오픈을 눌러주시면은 자동적으로 설치가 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이 다운로드 받은 Access Korea, LDS Korea, LDS, LDS Korean 에이씨씨디를 갖다가 여러분 컴퓨터에서 스, 어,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아주 쉽기 때문에 뭐 더 필요가 없고 혹시 궁금하신 분 있으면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됐길 바랍니다.